계곡 트레킹 어디가 진짜 좋을지 경기도 베스트 다섯 곳을 공개합니다. 계곡 트레킹 입문자라면 여기서부터 시작하세요. 잘 정비된 데크길과 징검다리 열한 개가 이어지는데요. 완만한 코스라 누구나 부담없이 걸을 수 있는 경기도 최고의 계곡 트레킹 성지입니다. 가족과 함께라면 이곳을 추천합니다. 초입 산책로는 정말 평탄해서 아이들도 쉽게 걸을 수 있죠. 편의시설도 잘 갖춰져 있어서 트레킹 후에 휴식하기에도 편합니다. 때묻지 않은 원시 자연을 느끼고 싶다면 여기입니다. 인위적인 정비보다는 자연 그대로의 흙길과 돌길이 매력적입니다. 계곡물도 정말 차갑고 맑습니다. 두 번 폭포와 치마폭포가 연달아 나타나는 이곳은 폭포 감상이 백미입니다. 계곡 상류까지만 걸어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트레킹이 가능하죠. 진짜 계곡 어드벤처를 원한다면 이곳입니다. 바위와 물길을 여러 번 건너야 하는 도전적인 코스인데요. 그 보상으로 한적한 원시 계곡의 진짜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.